안녕하세요. 신크TV입니다. 오늘은 적정 사냥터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탈것, 플레지, 델폰으로 치명타와 방관으로 총 2번씩 나눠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 플레지 3분한 결과, 델폰 3분한 결과, 우레 캐릭 기준으로는 두 탈 것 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그 말은 즉 사냥터마다 적정방관 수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적정방관 수치까지만 올리고 그 이상 올려봤자 효율이 안 나옵니다. 미궁 3층은 방관 900이 적정 수치라서 900을 달성하면 다른 쪽을 챙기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. 사냥 관련해서 실험해본 결과 판금 5셋, 가죽 5셋, 1005셋, 적정 사냥터 1순위 방관 900 달성 후 2순위부터는 본인 스펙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. 적정 사냥터에서 몹한테 스킬을 날렸을 때 한방컷이 나지 않으신 분들은 1005셋 5어, 1005셋 플러스 아우로 탈 것 세팅해서 스킬 한방컷이 나면 2순위를 스킬 피해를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원래 스킬 3방 컷인데 저렇게 세팅해서 스킬 2방 컷이 난다 그러면 추천드리는 세팅. 스킬 피해 세팅을 했음에도 차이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치명타 쪽으로 돌리시는 게 효율적입니다. 그리고 방관 900 달성 후 스킬 썼을 때 몹들이 한방 컷이 나면 스킬 피해는 상관이 없어지고 치명타와 치명타 피해량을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치명타는 개인적으로 실험해본 결과 300에서 400 정도만 챙기시고 치명타 피해를 챙기시는 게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스킬 쿨타임일 때 평타 구간이 발생하는데 그 평타 구간에서 치명타가 터지면 사냥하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가죽옷에 추천드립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및 실시간 라이브 채팅으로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.